와, 그러면은 중국어 잘하면은 그거 가능할 거 아니야. 중국인들 그 죽고 나면은 막 궁시렁궁시렁 하잖아. 죽고 나서 기절한 상태로 막 궁시렁궁시렁 하는 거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배그가 재미가 두 배는 더해지겠는데요, 진짜? 왜냐면 이 중국어 형들이 리액션 개 잘해준단 말이야. 알아, 알아. 워차 이거는 약간 아씨, 아시 비읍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. 워차 워차. 아니, 욕을 하면 안 되는데 욕을 하고 있네. 미안해, 미안해. 깜빡하고 있어. 미안해. 아, 언어 교환하는 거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을 듯? 근데 그게 언어 교환이 되나? 그러니까 서로가 영어를 알고 있어야 되지 않아? 서로가 영어를 알고 있어야지 가능한 거 아님? 취권 같은 거 나 좋아해서 취권 시리즈 다 봤는데 거기서 뭐 진짜 주워 들어서 배운 중국어 하나도 없음. 알아들은 중국어 1도 없음. 형님, 그 형님 같은데? 야, 저 형님 그 쿤 형님 아니야 저거? 저 형님 쿤 형님 같은데? 180cm 아이콘! 아씨, 아니네. 컷. 오. 뚝배기! 저기서 엎드리다니. 안 뚝배기 하실래요? <laughs> 무섭지? <laughs> 낚였지롱. 조금 섹시했다고? 왜 조금이야? 완전 섹시해. 이렇게 해주면 안 돼? 어머, 귀여움이 사라졌어. 너무 섹시하잖아. 약간 이런 거. 이 형님 알갈 안 했거든요?
아, 저게 안 죽네. 이거 죽었으면 존나 섹시했는데. 아! 방금 그 고슴도치 삼도. <laughs> 야, 씨, 야, 나도 죽는다. 야, <laughs> 아니 씨. 야, 레드 존인지 몰랐어. 안돼, 안돼. 그 차 타지 마. 안돼, 바퀴 또 터뜨릴 거야. <laughs> 난 싸가지. 난 뭘 해도 내 멋대로지. 난 싸가지. 아, 얘 왜 가방도 없냐 얘는? 누구인가? 지금 누가 총소리를 내었는가? 뭐야, 이 집 왜 두 명이야? 아, 뭐야 이거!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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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럴 생각은 없었는데. 아이고 미안해라. 괜찮니? Hi. 와, 위험했다. 죽을 뻔. 얘 아까 펌프 샷건이었던 것 같은데 얘 맞네.
야, 씨, 9명이나 살아있어. 집에 한 명씩만 있다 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딱 9명이네. 집 한 명씩 있다 치자.
Hello hello hello。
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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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
我靠，那个决赛圈有5个人，
Hello hello 兄弟.
走了，跑走跑走，跑走跑走跑走跑走。
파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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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. 왜 반 쳐들고 있어? 미친놈.
会会会，谁谁谁，别打了，
아, 달라 달라. <laughs> 오픈 마이크 몇 명이 하고 있는 거야?
打包打包打包。
아! 죽어! 왜 안 죽어? 야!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만치즈. 그리고 쿠키님이 또 만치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얘네 둘이 <laughs> 범인이 얘였구나. 오픈마이크의 범인은, 오픈마이크 범인이 얘였네. 아닌가?
얘네 둘이 안 나왔네. 구상 싸움 했네. 그러니까 이거지. 얘 입장에서는 얘 때문에 못 나가고, 얘 입장에선 얘 때문에 못 나가고. 아니 세상에 판처를 PRDM에 갈겨야지. 얘는 여기다 쌌어. 졸라 어지럽네 진짜. 여기서 이제 서로 바보 대 바보 대결이 시작됩니다. 방 찍기 시작해요 이제. 야, 얘 양용이 껴서 죽었다. <laughs> 아, 얘는 이미 죽었고 얘네 둘이 구상싸움하고 있었구나. <laughs>